네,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맘 오 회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날씨가 무척 쌀쌀하네요. 어, 이렇게 날씨가 추워지면 김장이라던가 여러 가지 월동 준비로 엄마들의 손길이 많이 분주해지시죠. 네, 모쪼록, 어, 건강하시고 코로나도 거뜬하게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네, 아, 지난번 제가 삼 회차 방송 때 엄마들이 가장 많이 힘들어하시는 것을, 어, 소개해드렸는데요. 네, 그 중에서도 엄마들이 가장 많이 힘들어하셨던 것은 일 순위가 자녀교육이었습니다. 자녀교육 중에서도 가장 많이 힘들어졌던 것은 사춘기 자녀와의 소통이라던가, 어, 사춘기 자녀의 진로에 대한 모색을 어떻게 해야 될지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현재, 어, 그런 문제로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어드리기 위해 몇 가지 사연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춘기 자녀를 키우셨고 어느덧 그 자녀가 훌쩍 자라서, 어, 이십 대 직장인이 되었는데요. 네, 세월은 흘렀지만 가슴속에 꼭꼭 묻어두었던 귀한 사연을, 어, 글로 작성하여 저에게 보내주었습니다. 네, 교사이신 이강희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요즘에는, 어, 코로나로 인해서 사회적 분위기가 많이 우울하다고 합니다. 네, 그나마, 어, 요즘에는 트로트가 사람들의 마음을 많이 위로해줘서 트로트 열풍이 많이 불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인지 요즘에 어린 학생들 중에서 가수가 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많다고 합니다. 현재 가수를 꿈꾸고 있거나 음악에 관심이 많은 자녀를 두신 어머니들께 이 방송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세 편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스물여섯 살 딸이 초등학교 육 학년 때의 일이다. 여름 어느 달에 집 전화요금이 십만 원이 넘게 나왔다. 전화요금이 평균적으로 한 달에 만 원 미만으로 나오다가 십만 원이 넘게 나온 이유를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가족 모두가 자기는 아니라고 하기에 통신사에 전화를 하여 요금 내역을 알려달라고 했다. 통신사에서는 지난달에도 요금이 십만 원 이상 나왔다고 했으며 모 엔터테인먼트사와 몇십 분 통화한 내역이 여러 건 있다는 확인을 해주었다.
통장에서 자동이체 되니 확인을 소홀히 하였던 터라 몰랐었다. 그 번호를 알려달라고 해서 그곳으로 직접 전화를 해보니 기계음이 하는 말이 버튼을 누르고 노래를 부르면 녹음을 한다는 내용이다. 에이알에스로 진행되는 오디션에 응한 것이다. 노래하는 것을 좋아하는 아이여서 가수가 되고 싶었는지 오디션을 보고 싶었나 보다. 그 마음은 알지만 우리 아이는 노래를 좋아하는 것이지 잘하는 것은 아니므로 아이에게 사실대로 이야기해 주었다. 남들 앞에서 노래를 부르고 그 대가로 먹고 살아가려면 노래를 정말 잘해야 한다. 내가 보기에 너는 노래 부르는 걸 정말 좋아한다. 하지만 특별히 잘 부르지는 않으므로 가수를 직업으로 삼으면 돈을 벌 수가 없다. 가수를 직업으로 삼을 정도면 그 끼를 타고나야 하며 타고난 사람을 그저 노래가 좋아서 부르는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도 뛰어넘을 수가 없다. 대신 타고난 재주를 가진 사람이 노력을 한다면 노력 여하에 따라 최고의 가수가 될 수 있다. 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딸아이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아이돌 그룹 동방신기를 좋아하여 여름 어느 토요일 오후에 학원을 빠지고 올림픽 공원 체조 경기장에서 하는 락 페스티벌에 가자는 얘기를 친구와 통화하는데 그 이야기를 우연히 엿들었다. 학원을 빼먹으면 안 된다고 불같이 화를 냈더니 학원 공부 끝나고 가면 줄 서서 기다리다가 입장하는데 줄도 못 서고 입장도 못할 거라며 눈물 콧물을 흘리며 엉엉 울었다. 그날 나는 일찌감치 잠실 올림픽 공원으로 가서 젊은 사람들 사이에 줄을 서서 대기하였다가 학원이 끝나고 아빠와 함께 온 딸아이와 내가 서 있던 자리를 바꾸었다. 그날 우리 부부는 공연장 밖에서 기다리다가 밤 늦게 함께 귀가했다. 우린 아이의 마음을 이해해 주었다. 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중삼 때 드럼을 배우고 싶어 하였다. 드럼을 배우는 이유는 중학교 밴드부에서 드럼 연주자가 되고 싶기 때문이라고 했다. 공부가 점점 중요해지는 시기에 드럼 학원을 보내달라고 하면 어쩌겠는가. 가슴 속에서 천불이 났다. 아이가 원하는 것을 온전히 다 들어주지는 못하지 하며 타협을 했다. 수학학원, 영어학원을 빠지지 않고 다니겠다면 드럼 학원도 다니게 해주겠다는 조건을 수락한 딸은 중삼, 고일, 고이 삼 년 동안 교내 밴드부 드럼 연주자로 활동했다. 수학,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지는 않았지만 손에서 놓고 있지는 않았기에 그래도 대학은 갈 수 있었다. 스물여섯 살이 된 딸아이는 지금 대학병원 중환자실 간호사로 근무하고 있다. 네, 사연들을 잘 들어보셨는지요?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공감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또 그만큼 또 세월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어, 어떤 시대감이 약간 좀 뒤떨어진 느낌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아마 공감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다르게 받아들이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기보다는 네, 댓글로 여러분들과 함께 많은 소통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오늘 들으신 이와 비슷한 사례를 경험하신 분들이 계시면, 어, 댓글로도 나눠주시고요. 또 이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네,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와 관련된 도움되는 책이 있으면 책에 대한 소개도 괜찮고요. 어, 어머니들께서 사춘기 자녀를 키우시면서 느끼신 바도 괜찮고, 네, 다 괜찮습니다. 네, 현재 사춘기 자녀를 두시고 많은 고민 중에 계신 엄마들을 위해서 네, 좋은 경험들을 나누어 주신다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끝으로 가슴속에 묻어두었던 진솔한 이야기를, 어, 함께 나누어 주신, 어, 이강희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보내주신 이야기들이 많은 어머니들께, 어, 많은 도움이 되셨으리라 생각해 봅니다. 네, 다음에는 사춘기 아들을 두신 가정에서 흔히 겪을 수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위에 모쪼록 건강하시고요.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